문화공연 전시 현장에도 지금 봄 기운이 물씬 풍겨오고 있습니다. 봄 소식이 들려오고 있거든요. 자, 오늘 초대석 어, 클레이아크 김해미술관의 최정은 관장과 함께 자, 미술관 나들이 함께 떠나겠습니다. 관장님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관장님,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laughs>
많이 바쁘셨죠?
네, 그렇네요. 그 미술관에 해외 작가 다섯 명이 들어와서 전시 준비를 하고 있어서
<laughs> 아, 네.
네.
상당히 분주합니다.
네.
아, 봄맞이로 아주 분주한 시간 보내고 계셨어요. 그죠?
네.
자, 우선 도립미술관에서 올해 첫 전시회를 지금 열었다고 하는데 그 소식부터 전해주실까요?
네, 아, 지난달 이십구일 경남도립미술관은 총 네 개의 전시의 막을 올렸습니다. 아, 처-, 현대미술의 최신 동향을 살펴볼 수 있는 세 개의 전시와 미술관, 아, 소장품으로 구성된 상설 전시인데요.
네.
네.
그렇군요.
먼저 Peace Voice Nice전은요, 아, 각박한 현대사회에서 더불어 살아가는 삶의 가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게 하는 그런 전시입니다.
네.
아, 전시장 안에는, 아, 여전히 지구 반대편에서 자행되고 있는 전쟁이라든가, 아, 사회적 반목과 갈등, 그리고 자회, 자본주의적인 이기심, 아, 또 더 나아가서는, 아, 개발이라는 이름으로 자행되는 어떤 폭력, 자연에 대한 폭력, 이런 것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음, 네네.
아, 평화적 공존을 저해하는 우리 삶의 현장들을 담은 작품들이 선보이고 있습니다.
예.
네. Peace Voice Nice 오월 십삼일까지 열리는 전시인데 약간 이 제목에서 라임도 느껴지고 제목이 좀 특이한 것 같은데 특별한 의미가 있을까요?
네, 예, 맞습니다. 아, 이것은 칠십 년대에 유행했던 흑인 음악인 힙합의 운율을 따서 만든 그런 제목인데요.
아, 네.
네.
아, 문장이 아니라 형용사 세 개를 연결을 해서, 어, 라임처럼 그렇게 아주 경쾌하게 느껴집니다. 바로 힙합의, 아, 저항 정신을 상징을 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 전시에서는요, 베트남의 설치 작가 딘 큐레라든가 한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독일 작가인 올리버 그림, 김기준, 조혜, 조혜준, 그리고 김기라 작가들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이 조혜준 작가의 작품을 보면요, 아랍의 봄이라고 하는 작품이 출품이 되었는데요. 바로, 어, 중동 지방의, 어, 반정부 시위를 다룬 그런 작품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네.
자, 도립미술관에서 즐길 수 있는 전시가 또 있는데 글자나 문장을 미술에 활용한 작품도 전시되고 있다면서요.
네, 그 텍스트와 이미지 간의 관계를 다룬 작품들이 선보이고 있는데요. 아, 전통적으로 바로 텍스트와 이미지, 그러니까 말과 그림 간의 관계는 아주 긴밀한 관계를 형성해왔습니다.
네.
아, 예를 들어 그 작가들이 보통 그림을 그릴 때는 말을 보고 이미지를 상상을 해서 그림을 그리게 되고요. 반대로, 어, 우리들은 그 그림을 보고 말로 그것을 해석을 하게 됩니다.
음. 네.
근데 현대미술에 들어오면서 이런 관계가 굉장히 좀 변화를 하게 되는데요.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이 이미지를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낯설게 만들기도 하고요. 말, 어, 글자 혹은 텍스트 자체가
음.
음.
아, 어떤 작품이 되는 그런 작품들도, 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재밌네요. 나는 엄마에게 속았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지금 보여지는 이 작품 같은 경우는 바로 윤성지 작가의 작품인데요. 아, 마치 대형 서점의, 신간 코너에 쌓여있는 책을 보는 것 같습니다. 아, 이 책은 작가가 작가 생활을 하면서 겪은 일을 쓴 자전적인 소설이라고 하는데요.
네, 네.
네.
어, 이상하게도 그 소설 안에는 거의 알아볼 수 있는 내용이 없습니다.
음.
볼펜으로 끄-, 끄적거린 흔적들만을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어, 아마도 이 관람자들은 책을 읽으면서 어, 모두 다 이 작가의 삶에 대해서 상상을 할 것이고요.
음.
그것을 어쩌면 자신의 삶에 다시 투영을 시켜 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네.
음.
자, 그래서 이 그 관람자들이 상상하는 이 소설 속 내용은 모두 다 다른 것이 될지도 모르죠.
네. 텍스트 콜라주전이고요.
네, 그렇군요. 자, 그리고 사물에서 이 일상에서 만난 사물들의 작품 표현하는 이 영감을 얻어서 만든 전시회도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전시회인가요?
네, 바로 사물 이색전인데요.
네.
어, 일상의 사물이 그대로 작품이 된다라고 해서 이색이라고 하는 말이 작품 제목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네.
바로 전혀 예술과는 무관할 것 같은 그런 일상의 사물들을 재료로 만들어진 작품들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아, 이건 역시 전통적인 미술의 재료인 물감이나 캔버스, 그리고 뭐 조각의 재료인 대리석이나 나무와 같은 것들과는 굉장히 좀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어, 뭐 레디메이드나 꼴라주, 아상블라주와 같은 이러한 미술의 방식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어, 그 일상의 사물들이 예술로 들어오는 다양한 방식들을 보여줍니다.
네.
이 전시를 통해서 우리는 어, 일상과 일상의 사물과 예술 간의 관계, 그리고 예술과 예술이 아닌 것 간의 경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재미있는 전시가 될 것 같습니다.
음. 어떻게 보면은 뭐 일상 소재들을 재발견하는 기쁨도 맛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자, 마지막 전시가 되겠습니다. 소장품 전시라고 했는데 경남의 작고 작가죠. 그 박생광 화가전도 있다면서요?
네. 네, 맞습니다. 아, 경남에 그 연고를 두고 있는 일 세대 작가인 박생광 작가의 작품 전시인데요.
네. 진주 출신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경남 진주 출신이고요. 아, 이 박생광 작가는 아, 모노톤의 흑백 작품들이 유행하던 팔십 년대에 아, 상당히 구상적인 작품을 남겨서 당시 화단에 좀 새로운 바람을 일으켰는데요.
네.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아주 강렬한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단청 색깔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모티프 같은 경우는 민화를 비롯해서 무속화 혹은 불화에서 따온 이미지를 사용해서 아주 강렬하고 역동적인 그런 작품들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네.
아, 이, 어, 요번에 네 개의 전시는 모두 오는 오월 십삼일까지 계속될 예정입니다.
네.
네, 그렇군요. 오월 십삼일까지면은 경남 도립미술관, 그렇다면 설 연휴에도 개장은 하나요?
네. 네, 그 설날 당일날 만난 휴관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네, 설 당일에 휴관을 하고 연휴 내내 열려 있으니까요.
음.
가족분들과 함께 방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저도 꼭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네, 최정은 관장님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